안녕하세요, BeenCuBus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로그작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잡은 로그들을 파밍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겁니다. 영상 하나로 제작하려 했는데 분량이 정신 나가서 도저히 안되겠더라고요. 사실 로그를 잡고 나서 파밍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하는 로그 파밍 장소입니다. 정문, 로밍 로그, 이 창 옥상 로그가 있으며 일 창 옥상 로그는 옥상 계단에 철조망이 깔려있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삼 창 로그는 최대 한 명 스폰이기 때문에 올라가도 먹을 게 딱히 없습니다. 이 창 옥상은 그나마 후발주자들이 경로를 클리어하면서 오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생깁니다. 로그 장비 파밍입니다. 헤드셋, 택티컬 스포츠, 솔딘, 엑슬, 리그, 딱 봐도 큰 것들, 오클 플레이트 캐리어 리그, 방탄복, 오클 이상 방탄복 모두. 로그 총기 파밍입니다. 조준경은 피케이 공육을 제외한 모든 holosight, 가변 배율, 조준경을 챙겨오시면 됩니다. 손잡이는 반동 이 퍼센트 이상 줄여주는 손잡이면 모두 챙깁니다. 총구 파츠일 경우 커넥터를 포함한 모든 소음기를 챙겨오셔야 하며 전술 조명은 레이저, 라이트 복합기류만 챙겨오면 됩니다. 탄약은 로그들이 사용 중인 모든 탄약을 탄창에서 빼서 챙겨오면 됩니다. 한 묶음 기준 최소 만 오천 루블에 해당합니다. 탄창은 육십 발 이상 탄창이면 탄약을 빼지 않은 상태로 챙기고 삼십 발 탄창이면 탄약을 빼서 챙깁니다. 칸이 남는다면 탄창까지 챙겨오면 더욱 좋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초과 가격에 안 걸리게 파밍하는 게 중요하고요. 총기의 파츠를 가능한 많이 달아오는 게 돈을 최대한 땡겨올 수 있습니다. 그냥 파츠를 들어 올려보면 총에 달 수 있을 경우 총이 초록색으로 빛나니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마운트랑 가변 배율을 합해서 한 칸으로 만들면 칸을 아낄 수 있습니다. 옥상일 경우 빠르게 대충 파밍 후 가방을 아래로 던진 다음 일 층에서 템 정리하는 게 생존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로그 작가 파밍을 통틀어서 로그 기지를 벗어날 때까지 소요 시간은 십 분 이내가 가장 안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이 먹고 싶어요.